안녕하세요. 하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도구인 폼롤러를 이용해서 몸의 중심인 밸런스를 잡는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굉장히 기초적인 동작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저랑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우리 발을 폼롤러에 대고 이렇게 자극을 할 건데 오른쪽 10번, 왼쪽 10번 할 거예요. 그래서 발을 하나 올려서 이렇게 굴리듯이, 공 굴리듯이 이렇게 좀 천천히 이렇게 굴려볼게요. 이게 되게 간단한 동작인 것 같은데 이 발로 이렇게 중심을 잡기가 쉽지 않아요. 9, 10, 그다음에 반대쪽 이렇게 이쪽 다리로 버텨주신 다음에 이쪽 발바닥 전체로 이렇게 하나, 둘. 네, 발바닥은 약간 제2의 심장이라고 하잖아요. 저도 발목을 조금 잘 삐는 타입인데 이렇게 발목을 강화시켜주는 동작들을 자주 해주면 좋은 것 같아요. 9, 10. 이렇게 발바닥을 자극하셨으면 이제 조금 친해졌으니까 한번 폼롤러에 이렇게 올라가 볼 거예요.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저도 처음에 올라갔을 때는 <laughs> 정말 많이 넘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위험하니까 처음에 하실 때는 이 옆에 벽을 꼭 있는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발바닥 전체로 닿아서 약간 파도에 타는 서핑하듯이 이렇게 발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중심을 잡으면서 한번 지금은 뭐 몇 분을 버티겠다 뭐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계속 이렇게 천천히 조금 더 오랫동안 있는 게 좋아요. 전체적인 밸런스가 필요해요. 발바닥에만 힘을 주시는 게 아니라 사실 이게 코어 운동이기 때문에 여기부터 엉덩이, 무릎, 발 전체적인 힘을 딱 이용해 보세요. 쭉. 자, 이렇게 폼롤러에 이게 쓰는 것도 적응이 되었다면 다음 동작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폼롤러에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버텨보셨으니까 다음 단계는 어깨 회전을 한번 해볼 거예요. 배를 딱 중심을 잡으시고 어깨를 양쪽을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들릴 때 가슴이 너무 이렇게 나오지 않게 쭉 몸통은 그대로 여기 힘을 주고 쭉 일곱, 일곱, 여덟, 쭉 아홉, 배에 딱 힘 주고 발목에 힘을 주세요. 열. 자, 발바닥에 계속 힘을 주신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한번 10번 해볼까요? 하나, 둘, 뒤에 날개뼈를 붙였다가 돌아오신다고 생각하시고, 넷, 다섯, 팔을 좀 크게, 몸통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팔을 전체적으로 크게 해주신다고 생각해 주세요. 여덟, 발목 힘, core 힘, 아홉, 열. 발바닥이 아프신 분들도 있고 발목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럼 중간중간에 계속 이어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쉬었다가 하시는 거 좋아요. 다음은 이제 팔을 넓게 벌려서 트위스트를 해볼 거예요. 양쪽을 한 번씩 갔다 오는 게 총 한 번으로 10개 한번 해볼게요. 쭉 어깨를 올라가지 않게 쭉 내려주시고 쭉 한 번씩 쭉 전체적으로 core에 힘을 주면서 양쪽을 쭉 가볼 거예요. 쭉 하나, 아까는 이 앞쪽 전체적으로 전면에 힘을 줬다면 이번엔 이렇게 측면을 힘을 쓰면서 양쪽에 간격을 똑같이 둘, 쭉, 그쵸? 발바닥은 계속적으로 중심을 잡아주셔야 돼요. 셋, 천천히. 회전을 너무 빠르게 하면 중심이 잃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넷, 쭉 시선도 이렇게 몸이 가는 방향을 따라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쭉 같이 가지고. 다섯, 쭉. 내가 버티고 있는 게 최대한 이렇게 요동이 없는 거를 찾아주시면 수영을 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쭉. 자, 일곱. 자, 세 번 더. 두 개 남았구나. <laughs> 여덟. 쭉. 아홉. 마지막. 쭉. 자, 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폼롤러에 딱 서 있는 상태에서 기본 스쿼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10개 한번 해볼까요? 팔은 약간 이렇게 어깨 넓이로 이렇게 팔꿈치를 잡으신 후에 풀 스쿼트가 아닌 반 스쿼트로만 내려가셔도 돼요. 쭉 배에 계속 힘 준 상태에서 하나, 그쵸? 계속 빨라지지 않게 힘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주면서 내려갈게요. 둘, 그쵸? 다시 쭉. 어느 쪽 발에 힘이 더 뭔가 쏠리진 않는지 계속 느끼면서 한번 해볼게요. 넷, 배는 계속 이렇게 조이듯이 쭉. 다섯, 다시 발목에 힘 주고 여섯, 쭉 천천히 일곱, 쭉 천천히, 아이고, 여덟, 천천히 아홉, 쭉 한 개 더, 열. 자, 이번에는 양발로 서 있는 게 많이 적응이 됐으니까 이제는 한 발로 버티는 동작을 할 거예요. 한 발씩 떼고 3초, 다시 한 발 떼고 3초, 이렇게 해서 10세트 한번 해볼까요? 발을 살짝 이렇게 모아주셔서 오른발부터 왼발에 무게중심을 주시고 오른발 살짝 들어서 둘, 셋 내려주고 팔은 편안하게 중심을 맞춰주세요. 내려주고 다시 살짝 둘, 셋 내려주고 오른쪽 엉덩이, 오른쪽 발목, 오른쪽 다리에 힘을 주세요. 계속적으로 여기 core는 힘을 주고 다시 한 발, 하나, 둘, 셋 내려주고 다시 왼발, 그리고 오른쪽이랑 조금 더 중심을 줘서 셋 내려주고 셋, 다시 하나, 둘, 셋 내려주고 <laughs> 저처럼 살짝살짝 돼도 돼요. 저도 너무 어려워서 자, 왼발 하나, 둘, 셋 내려주고 다시 오른발, 그럼 왼발을 중심을 줘서 자, 다시 아이고 천천히 둘, 셋, 그쵸? 천천히 아주 힘을 계속 한 번에 빼지 말고 천천히 떼세요. 폼롤러에서 천천히 내려주고 다섯. 자, 다시 한번 오른쪽부터 딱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내려주고 왼쪽 하나, 둘, 셋 내려주고 다시 오른쪽부터 중심을 다시 왼쪽으로 가져가서 셋 내려주고 오른쪽에 힘을 줘서 왼발 하나, 둘, 셋 내려주고 자, 세 개 더. 하나, 둘, 셋. 내려주고. 사실 이 동작을 제가 예전에 했을 때는 손을 들고 했었는데 도저히 지금은 손을 못 올릴 것 같아요. <laughs> 왼발 다시 하나, 둘, 셋 내려주고 왼발에 힘주고 두 개 더. 살짝 올라와서 <laughs> 다시 웃지 말고 다시 하나, 둘, 셋 내려주고 왼발 하나, 둘, 셋 내려주고 다시 오른발 하나, 둘, 셋 내려주고 왼발 하나, 둘, 셋 내려주고. <laughs> 이렇게 간단하지만 뭔가 소도구를 이용해서 core를 중심을 잡고 하는 운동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몸에 고유수용 감각기를 조금 자극시켜주면 사실 수영장 물도 이렇게 흔들리는 물에서 하잖아요. 수영에서도 core를 딱 중심을 잡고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수영을 배우다 보면 허리나 어깨나 무릎, 발목이 유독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경우는 우리가 core에 힘을 줘서 약간 밸런스를 맞춰서 수영을 해야 하는데 유독 여기 힘이 약하니까 어깨를 과하게 쓴다든지 뭔가 허리를 과하게 쓴다든지, 그러니까 발을 너무 무릎, 관절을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서 core를 좀 단단하게 운동을 해주신다면 좀 그런 게 완화가 되실 거예요. 이런 간단한 운동은 정말 집에서 밥 먹고 10분 동안 이렇게 테레비 보면서 TV 보면서 해도 되니까 조금 이렇게 매일매일 하진 못하더라도 오늘 배운 한 가지 한 가지씩 조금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